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저는 1998년 6월부터 2000년 7월까지 2년 2개월의 군생활을 했었습니다. 요즘에는 의무 복무기간이 1년 6개월이다 보니까 제가 군생활 했었던 그 90년대 후반과 단순 비교를 해도 약 8개월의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의 군생활과 지금 현재의 군생활은 분명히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나이로 한 번 태어나 값있는 죽음을 해서 이름 석자를 후세에 남기고자 우리는 전통어린 해병을 택했으며 그 해병 중에서도 용맹스러운 수색대를 택해 맡은 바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번 적과 싸웠다 하면 반드시 이기고야 마는 수색대에서 사나이의 보람을 만끽하고 있는 우리는 교육기간의 마지막 주간인 지옥주간에 돌입하면 사나이의 의지가 얼마나 강하고 무서운가를 시험해보는 절호의 기회로 알며 필승 수색대가 되기 위해 필사의 힘을 기울입니다.
현재 시간 새벽 3시. 취침 시간은 전혀 없다. 대원들은 그렇게 일주일을 견뎌야 한다. 6명이 한 조가 돼서 105kg의 보트를 머리에 이고 육상 이동을 계속하고 있다. 이미 3시간째다.
여러분들이 도전을 해야만 적과 싸워서 이긴다. 알았어?
이 시궁창 훈련은 악취와 혐오감이라는 최악의 환경 조건을 체험시킨다.
해병대 수색대의 요즘 현실은 어떨까요? 제가 서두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제 군 생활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훈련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뭐 기간이라든가 이제 훈련 내용들이 좀 축소되는 그런 경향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2년 2개월 동안 할 수 있는 그런 훈련, 뭐 교육 이런 과정들이 1년 6개월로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또 어떤 훈련은 빠질 수도 있는 것 같고 또 기간도 줄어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즘에는 해병대에서 이 해병대 수색대를 이제 부사관 체계로 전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고, 또 해병대 특수수색대 같은 경우 사령부 소속인데 또 이곳은 또 뭐 부사관 체계로 이미 좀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좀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희 때는 그래도 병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다양한 훈련들을 할 수 있었는데 이 군생활이 줄어들므로 인해서 지금의 저희 후배님들은 또 그런 다양한 훈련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게 좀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이 군부모님인데요. 이 군부모님들 얘기는 제가 이제 영상에서 한 번도 얘기를 했었는데, 뭐 해병대뿐 아니라 육군에서도 좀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군부모님들이 자녀분들을 생각하는 그런 어떤 마음은 정말 제가 그걸 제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정말 부모님의 마음인데 너무 이제 심한 어떤 그 민원 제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힘든 훈련을 왜 하냐? 우리 아들은 뭐 좀 이런 훈련을 좀 빼달라. 이런 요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제가 다 뭐 실제적으로 확인한 건 아니지만 그런 이야기들이 나온다는 것은 그런 또 사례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지휘관들이 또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뭐 훈련을 좀 뭐 다른 훈련으로 대체한다든가 축소해서 운영한다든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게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래도 그 부대마다 이제 특성이 있고 또 임무에 맞는 훈련이 있는데 그거 자체를 어떤 그 부모님들의 민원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 물론 꼭 그런 것만 아니겠지만 혹시 그런 경향이 생긴다? 그거는 참 부대 발전을 위해서 별로 바람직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가 수색교육인데요. 저는 이제 군생활 할 때 이제 그 수색교육, 그때는 해병대 수색대 자체 교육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색교육, 실제적인 수색교육 10주, 그 다음에 또 그 수색교육 전에 받는 지상종교육 4주, 그래서 총 14주의 그 해상 특수훈련을 받았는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이 군생활이 줄어들다 보니까, 기초과정, 이제 뭐 전문과정 이렇게 나뉘어서 총 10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저희 때는 수영을 좀 못한 인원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떤 수영 주간이 좀 길었고, 요즘에는 수영을 할 수 있는 인원들을 선발하다 보니까 이제 수영 기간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뭐 군복무의 영향으로 또 이 교육 기간도 좀 영향을 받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해요. 이게 해병대 수색대를 지원해서 좀 자기는 좀 남들과 다르게 좀 더 힘든 군생활을 해보고 싶어서 온 인원 중에 실제적으로 수색교육을 받아보고 수색대에서 복무를 하다 보니 그 자기가 생각한 만큼의 힘듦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 좀 약간 말 그대로 이제 현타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후배들이나 뭐 이렇게 지인들에게 해병대 수색대는 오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제가 실제적으로 뭐 다 확인해 본 건 아니지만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좀 사실 좀 안타깝습니다. 물론 이제 군생활이 제가 군생활 했을 때와 지금과 어떤 차이는 분명히 있을 수 있겠지만, 해병대 수색대의 본질이 있지 않습니까? 그 특성, 임무, 거기에 맞는 훈련을 해나가는 것이 부대 발전을 위해서도 효과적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해병대 수색대 후임들이 열심히 훈련하고 또 체력 단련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좀 우려되는 이런 소문들, 그래서 그 부대 출신으로서 좀 걱정은 됩니다. 하지만 해병대 수색대가 명예와 전통이 있는 부대니까 좀 더 발전적이면서 그리고 실전적인 훈련하는 그런 부대로 거듭나기를 바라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을 지키는 국군 장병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군 장병들의 전투장비, 개인 보병 전투장비들, 이런 부분들도 잘 개선되어 가길 바랍니다. 소총 바꿔주세요. 지금까지 푸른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